에코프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팔월 일일 화요일이고 오늘부터 또 팔월달이 시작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제 에코프로비엠 관련해서 굉장히 재밌는 리포트적인 부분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일단은 설명에 앞서서 한 가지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들 기독교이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죠. 제 주변에서도 요즘에 뭐 교회가 막 안 좋다 막 이런 얘기적인 부분을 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근데 교회를 가게 되면은 여러분들 뭐예요? 우리가 예수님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천국 갑니다. 이러면서 전도를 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슈퍼리치 주식티비가 새롭게 오픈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만 알고 계신다라기보다도 주변 분들한테 한 번씩 어 슈퍼리치 잘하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들어보세요 이러면서 여러분들이 퍼져 나가야지만 또 결국에는 슈퍼리치가 더 승승장구하면서 우리가 다 같이 좋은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뭐 헌금 내세요 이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잘하는 거 여러분들 알잖아요. 뭐 제가 창피하거나 부끄러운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명당 세 명씩은 전도를 하셔서 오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구독자가 천 명이 되면은 또 화끈하게 재밌는 거를 좀 많이 만들어낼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많이 전파시켜 주시고 전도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 또 지금 채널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많은 분들이 댓글 참여를 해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 그냥 영상만 보고 구독 안 누르면은 대머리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들 대머리 싫잖아요. 저는 사실 나이 드는 거, 나이 들어서 늙은, 늙어가는 거는 굉장히 저는 괜찮아요. 근데 제일 걱정이 나중에 내가 대머리가 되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근데 다행히도 뭐 아버님이라든지 뭐 할아버님이라든지 뭐 대대로 뭐 대머리가 없기 때문에 어 나는 대머리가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적인 부분을 하기는 하지만, 여러분들 구독 안 누르면은 그거를 다 깨부수고 대머리가 될 수 있으니까 항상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리포트적인 부분을 보면은 우리가 그동안에 막 이차전지 쪽 관련해서 기관놈들이 정말 악의적인 기사, 그 다음에 악의적인 뭐 매도 리포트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어제 에코프로 비엠에 대해서 투자 의견 buy를 유지를 했다. 그리고 목표 주가도 오십만 원을 제시를 했다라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사실상 개인이랑 공매도 세력들 간의 지금 싸움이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개인이 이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치 우리가 축구를 하면은 한일전 여러분들 굉장히 우리가 목숨 걸고 보잖아요. 한일전은 우리가 가위바위보도 지면은 안 된다라는 막 그런 생각적인 부분이 있는데, 지금은 한일전 축구에서 일 대 영으로 한국이 이기고 있는데 지금은 구십 분 지나서 추가 시간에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사실상 당연히 공매도 세력들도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결국에는 투자 의견에서 매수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기관놈들, 그리고 공매도, 그리고 주변 유사 언론들의 속임수에 절대로 여러분들이 넘어가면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그 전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항상 억울했던 분들이 누구냐면은 그동안에 막 상승적인 부분 잘 나오기는 했지만 중간중간에 정말 악의적인 기사가 나오면서 정말 매도 해야 되게끔 만들면서 개인들이 막 매도를 하면서 출렁출렁 하면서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던 거, 그 다음에 뭐 고션 사태 이런 것들, 말 같지도 않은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속임수가 나오면서 개인들이 좀 물량을 덜고 결국에는 아 내가 저거에 속아서 괜히 팔았네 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기관도 그렇고 공매도들도 그렇고 사월달 오월달 같은 경우 죽어라 하고 외쳤던 게 뭐예요? 당연히 팔아야 된다. 이차전지 너무 비싸니까 팔아야 된다. 근데 우리는 그동안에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이차전지 매집을 하면서 좋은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졌는데, 반대로 기관놈들, 공매도 놈들이 팔라고 계속해서 외쳤다. 왜? 에코프로 비싸다. 비싼지도 모르겠는데 자꾸만 비싸대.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도 자꾸만 비싸대. 코스모 신소재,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홀딩스 다 비싸대. 이게 이천삼십 년도 실적 value까지 다 땡겨와서 과하기 때문에 비싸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그 이유를 보시면은 어때요? 상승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잘 나왔다. 오월달 이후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주가 백 퍼센트 이상 상승적인 부분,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적인 부분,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뭐 포스코 퓨처엠도 그렇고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잘 나왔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말 같지도 않은 것들, 그리고 속아, 속을 말도 잘 안 나오네요. 속지 말아야 될 것들에 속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땅을 치고 후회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거는 그게 팩트인지 아닌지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의 결론은 펀드 자금보다도 개인들의 투자금이 수십 배 더 큰 상황인데 이러한 개인들이 뭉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점, 근데 이거를 공매도 애들은 인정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정신을 못 차리고 공매도 세력들은 이렇게 불법을 저지르면서 에코프로 비엠에 대해서 공매도 물량 폭탄을 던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예요? 결국에는 펀드 자금보다 개인들이 더 크고 그 다음에 개인들이 뭉치기 시작했는데 개인들이 뭉칠 리가 없다. 이거를 인정을 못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정신 못 차린 공매도들 같은 경우도 공매도를 치는데 뭐 일부 상한을 하면서 또 한쪽에서는 신규 공매도가 계속해서 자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우리가 개인들이 또 돈이 많기 때문에 물량을 다 쓸어가면서 매도를 안 하면은 공매도 세력들이 더 똥줄이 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 오히려 결국에는 이렇게 매수 의견 리포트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개인들이 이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차전지 랠리는 단연컨대 뭐를 사셔도 여러분들 그 전부터 우리가 계속해서 사놓고 기다리면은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졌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시장 분위기에 이차전지가 하루 뭐 올라가고 하루 흔들리고 뭐 하루 올라가고 하루 흔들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하루 흔들린다라고 해서 우르르르 팔아버리면은 절대로 안 된다. 왜? 구조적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뭐 시장이 이러쿵 저러쿵 흔드니까 이리 휘청 저리 휘청 사고 팔 필요도 없이 그냥 묵묵하게 들고 가면은 알아서 계좌가 큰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이 싸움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개인의 탈을 쓴 대형 세력이 어느 정도는 주가에 대해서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 그리고 기관들의 자금은 한계가 분명히 있고 아마도 좀 최근에는 공매도 대금이 줄기는 했지만 아직까지도 크게 남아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 우리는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는 뭐 최근 시장 흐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이차전지가 가면서 또 다른 쪽도 같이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는 뭐 너무나도 베스트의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이차전지 들고 갈 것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묵묵하게 들고 가는 거고, 다른 쪽들 같은 경우도 실적이 잘 나오는데 바닥권에 있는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묵묵하게 끌고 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최근에 대체적으로 지금 뭐 증권사도 그렇고 증권사 뭐 티비에서도 그렇고 미는 종목이 반도체예요. 여러분들 뭐 반도체 이제 업황에 대해서 turnaround가 나오고 이제는 시작이 됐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은 여러분들 반도체에서 여러분들이 사실 만한 종목을 좀 추천을 드리면은 그나마 에스케이 하이닉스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천천히 천천히 분할적으로 매수를 해 나가셔도 봐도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거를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가지고 내가 막 길게 끌고 간다라기보다도 좀 확실히 구조적 성장을 보고 매매를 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짧게 짧게 끊어 먹으시면서 매수를 하셔도 무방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